나오셨어. 이 각도. 어머, 어머, 손 베었다. 어떻게 피나요? 네 시 오십이 분 엘프재팬 십 주년 팬미팅 시작하기 팔 분 전입니다. 물 준비했고 잠옷 준비했고 <laughs> 잠옷 준비했고 불 들어오는지 확인. 어! 화면이 바뀌었어. 어, 너무 잘생겼다. <gasps>
자 노래하라 모두 노래하라 밤의 무대가 다시 시작돼. 듣고 싶어. Cause I can't stop.
슈퍼주니어. 대체 어디까지 할 셈이야?
한순간 쾌락을 맛보게 하고 그리고 또
윙크 금지, 윙크 금지. 여기는 제주도입니다. 회사 일 때문에 왔어요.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. 근데 어제 밤에 밤바다를 보면서 어머 추워. 여기가 뭐 여울지던 까만 애월리는 아니지만 바다를 보면서 맥주 한 잔 마시자 이런 생각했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사실 지금이 아홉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맥주를 마시기엔 좀 그렇고 삼다수랑 같이 산책을 나왔어요. 너무 추워서 방에 들어왔습니다. 지금 다른 분들은 주무시고 계셔서 조용히 말해야 해요. 방에서도 사실 바다가 보입니다. 무야호. 제주도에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. 봤더니 택배가 총 세 개가 왔더라고요. 하나는 닥터그루트, 하나는 오슬레컷, 하나는 사인 앨범. 이렇게 세 종류의 택배가 왔는데 아, 이게 썰이 좀 있는데 앨범이 삼월 달에도 오지 않는 거예요. 오월 달에 이사를 가야 해서 이게 마음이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부탁을 해서 그 집으로 앨범을 받았고 제가 오는 길에 사인 앨범만 먼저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너무 궁금해가지고.
세상에 어느 대기업이 한 달 만에 출고를 하면서 배송 지연 문자 같은 것도 안 하고 사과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애초에 초동 물량 할 말이 많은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앨범 뜯어볼게요. 이게 한번 개봉했던 앨범이어서 따로 포장을 해주셨습니다. 특이 오빠한테 사인받는 스물여섯 번째 사람이었나봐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에이에스엠알. 아, 이 포토카드도 따로 여기다가 담아줬구나. 당일날 포토카드 보여주세요 말할 정신도 없었어요. 그냥 <laughs> 아시죠? 제가 어땠는지. 나오셨어. 근데 꽃이 실물이 더 예쁘네요. 이 각도, 어머 어머 손 베었다. 어떻게 피나요? 장장 삼십 몇 여일 만에 받았습니다. 하, 전 정말 더러운 빠순인가 봐요. 앨범이 안 올 때는 정말 에스엠을 죽여버리고 싶었는데 또 막상 이걸 받으니까 마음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게 전 정말 더러운 빠순이에요.